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코인을 분석하고 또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지고 있는 떡상정보원의 짝기입니다. alt들은 돌고 도는 순환 펌핑장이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섹터들만 잘 공략한다면 수익 내는 이 시장 모두 돈 복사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코인 한 가지를 들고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는데, 시작하기 앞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이 코인 지금 시작해보겠습니다. 지금 볼 코인은 스팀입니다. 스팀 현재의 차트를 보면 먼저 4월 21일 71% 정도 상승을 해주고 눌림과 상승이 반복되는 삼각수렴을 그려주다 하방 이탈을 하면서 현재 차트 모습을 그려주고 있는데, 현재 이 구간의 저점은 깨지지 않고 있으며 지금 구간을 잘 버텨주면서 어제의 캔들이 십자 형태로 나타나면서 상승 전환을 해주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파란색의 5일선도 그렇고 빨간색의 21선도 그렇고 지금 잠시 주춤하는 모습을 보여주지만 크게 내려주어도 372.5원 그 부분까지 보고 있으며, 그렇게 보는 이유가 스팀 전체 POC 레벨을 보면 372.5원대이며 이 말은 이때의 물량이 가장 많이 쌓여있는 강력한 지지선이 될 수 있다라는 해석이 가능하면서 또 372.5원 라인을 깨는 모습을 보여주면 금방 회복을 해주는 그런 차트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작년 초입니다. 21년도 2월에 372.5 라인을 깨면서 회복을 해주는 이틀 만에 회복을 해주면서 70% 이상의 반등폭을 보여주었고, 작년 6월도 그렇습니다. 6월도 375원을 한번 밑으로 깨주면서 일주일 안에 회복분을 보여주었는데 그 회복분이 거의 190%가량의 반등분을 보여주었습니다. 올해도 64%, 28% 이렇게 일주일 안으로 회복과 동시에 크게 한번 치고 올려주는 그런 차트의 모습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최근 들어서 거래량이 이렇게 유입이 됐다라는 것은 스팀에 대한 좋은 신호로 해석이 되죠. 무엇보다 다시 한 번 더 거래량을 만들어주면서 다시 한번 쏘아주는 그런 모습이 나타날 수도 있고, 이렇게 하락 후 비트의 횡보를 따라간다 하면 순환 펌핑장에 따라서 이 추세 라인 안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면서 생각지도 못하는 시점에 한번 튀겨주는 그런 코인입니다. 그럼 이 코인 어떤 코인이냐 잠깐 살펴보면 SNS를 기반으로 하는 코인인데 인스타나 페이스북처럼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게시글을 올리고 그 글이 추천을 받거나 다른 글들이 추천을 하면 코인으로 보상을 받는 그런 코인이라고 합니다. 이게 인스타나 페이스북을 능가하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팀이 커뮤니티에 들어가 보면 콘테스트도 열고 있으며 이 말은 꾸준히 유입을 시키려는 모습과 동시에 참여도를 높이려는 그런 시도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뭐 결국 제가 제일 중요시 보고 있는 건 차트의 흐름인데 가장 중요한 건 372.5원이 깨지지 않으면서 상승을 해주는 것이지만 만약에 그 부분을 깨고 이 추세 라인까지 깨지 않는다면 이때는 분명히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5월 말까지의 비트의 횡보 흐름이 유지해주거나 튀어주면은 잡코인들은 금방 튀어오르는 모습이 나타날 것이고, 이때 추세 라인을 벗어나면서 다시 780원 라인을 돌파하려는 그런 모습이 나와줄 것이기 때문인데요. 추세 안에서 흐름을 이어간다 하더라도 이평선들은 결국 정배열이 돼가면서 상승을 노리는 그런 응축 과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말하는 순환장만 노려보아도 일주일 안으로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는데 본인이 이걸 지켜보면서 매매하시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의 전화번호를 통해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지금 들어가고 싶다. 그게 아니라면 반등이 나오면서 이 추세 라인을 깨트리는 움직임이 나올 때 들어가고 싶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래의 전화번호로 팀 지금 사도 되나요? 라는 문자 한 통 편하게 남겨주시거나 이미 71% 정도 상승을 한 이때 물려 계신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780원이나 600원 어느 자리에 물려 있더라도 이걸 손절 라인을 놓치고 어떻게 해야 되나 궁금하시면 편안하게 어떤 코인 얼마에 매수하셨는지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그것에 맞는 대응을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어느 구간에 물려 있던가 얼마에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각각 대응하는 방법이 다 다르고 또 반등이 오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망설이고 계신다면 편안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대응하는 방법이나 매수 시점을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구독자 카톡방도 운영하고 있는데 어제 반등이 나올 때 단기적인 매매도 이미 진행을 하였고 아침 저녁으로 애널리스트 분들이 모여서 시장에 대한 브리핑까지 완벽하게 하고 있으며 또 시청자들과의 소통까지 좋은 분위기로 만들어가고 있으니 이 카톡방도 궁금하시다 싶으시면 아래의 번호로 편안하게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팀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지금 구간 충분히 매수를 노려봐도 괜찮다. 추세 안에서 흘러가고 또 375원이 한번 깨지는 순간 급격한 상승분은 문제없이 올라갈 수 있다. 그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모두 순환장을 잘 노려보면서 돈 복사를 하시기 바라며 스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떡상정보원의 짝기였습니다.